전라남도는 22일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원자재가와 유가가 급등, 지역경제에 빨간불이 켜짐에 따라 중소기업과 농수축산운수업 등 6개 분야에 총 668억 원을 긴급 투입하는 종합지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. 전남도는 수출길이 막혀 직접 피해를 입은 중소기업을 위해 금융과 해외 판로 확대를 지원합니다. 주요 지원 사항은 물류비 10% 추가 지원, 수출보험료 지원 500만 원까지 확대, 수출 대체 시장 발굴 지원, 기업당 3억 원의 특례보증, 긴급경영안정자금 기업당 3억 원까지 지원, 이미 지급된 자금의 상환유예 및 만기 연장 등입니다. 이와 함께 피해기업의 지방세 납부 기한을 최대 1년간 연장하고 체납액 징수와 체납재산 압류 매각도 최대 1년간 유예합니다. 전남도 관계자는 코로나 팬데믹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라는 연이은 글로벌 공급 충격으로 기업과 가계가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도민과 기업이 안정적인 경제활동을 하도록 정부, 유관단체와 긴밀히 협력해 선제적으로 점검하고 현장 맞춤형 지원을 차질 없이 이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.